장인욱입니다. 2월에 NOS 이제 교육을 통해서 교원더오름 사업에 확신을 갖고 10개월 동안 지금 이 자리까지 달려왔는데 올해 많이 웃기도 웃었지만 많이 울기도 울었던 <laughs> 한 해인 것 같고요. 아직 제가 가진 연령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사업 진행하면서 제 스스로 부딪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조금 극복해 나가면서 사업을 진행하려다 보니까 조금 순간순간 멈추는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원미영 스폰서님 덕분에 이 직급까지 달성할 수 있었고, 직급을 달성하면서 사실 저는 굉장히 행복한 부분도 있었지만 굉장히 좀 무거운 부분도 있었고, 제가 앞으로 더 파트너 사장님들에게 힘이 돼야 되는데 제 연령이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노력해서 제가 이제 파트너 사장님들에게 기업이 될 수 있는 사업자로 더 성장하고 더 성공하도록 노력할 거고요. 또 제가 이제 그전에는 이제 보이질 않았었는데 이제 제가 우연히 탑리더 그 회의 한번 소개를 초대를 받아서 한번 같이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직급자가 되면 사실 더 여유 있는 삶을 <laughs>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더 굉장히 파트너 사장님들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사랑으로 이끌어주시는 그 진심이 제가 처음 그거를 볼 수 있어서 좀 진심으로 탑리더 스폰서님께 감사드리고, 또 저보다 더 뛰어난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어제 1시까지 집에도 못 들어가시고 회원 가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제가 좀 부끄러웠습니다. 파트너 사장님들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더 진심으로 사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달 이 자리에 루비가 되고 이번 달에 에메랄드가 됐습니다. 한 달 동안에 사실은 제가 눈 수술을 해가지고 제가 열정을 가지고 했지만은 피눈물을 흘려가면서 사실 인공 눈물관을 심어서 그게 막 튀어나올 정도로 열심히 뛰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스폰서님들의 도움으로 에메랄드가 됐습니다. 더욱 기쁜 거는 제가 우리 후배인 우리 루비간 아까 와이프를 데리고 나온 우리 후배가 루비님이 제가 다이아몬드를 가게 뒤에서 밀어줄 테니까 이번 달에 가라고. 그래서 지난달에 저한테 옷을 맞춰줬어요. 대한민국 명장이 제작하는 수제 옷을 제가 지금 입고 나왔습니다.
교원에서는 이런 일도 일어납니다. 정말 몇백만 원짜리 옷을 한번 입어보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자긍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후배가 다이아몬드 갈 때는 제가 또 그렇게 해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교원을 만나서 이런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제가 군대는 해병대 나왔다고 누차 얘기했지만 해병대에 우리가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누구나 해병은 된다면 나는 결코 해병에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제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교원은 열려있기 때문에 선택을 해서 회원이 가입해서 일어날 수 있지만 누구나 성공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성공하기 위해서는 스폰서님의 가르침과 그 길라잡이, 그동안에 고생한 그 길을 따라와야지 나만의 고집, 나만의 아집을 가지고 한다면은 성공 못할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스폰서님 말씀하시는 거 하나하나 귀담아 듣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다 보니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번 달에 다이아몬드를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노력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 가겠지만 그 성공의 의미는 우리가 어느 것보다도 값지지 않을까. 그리고 나만의 성공이 아니라 함께 뛰는 사람들의 성공을 일궈내기 때문에 더 값진 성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원 더오름을 통해서 여기에 오지 않은 사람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온 사람들 전부 다이아몬드 가길 바라면서 인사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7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엽니다. <laughs> 정확히 3년 9개월 됐습니다. 떨리는구나. <laughs> 다이아몬드 떨리는구나. 승급은. 저는 두 아이가 있어요. 제가 이거를 결단할 때 저희 보물 같은 큰딸한테 제가 했던 질문이 뭐였냐면, 너무 두려워서 엄마가 하고 싶은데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저희 큰딸이 했던 말이 있어요. 라면만 먹고 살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듣고 해봐야 되겠다. 저는 이렇게 결단을 했고요. 제가 지금 저는 더오름을 목숨 걸고 시작한 사람입니다. 목숨 걸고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이 네트워커라는 직업이 우리나라에서 어떤 선입견을 갖고 있더라도 그 직업의 본질과 가치는 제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작한 시간이 3년 9개월 됐어요. 단 하루도 쉬어본 적 없고요. 아까 우리 슬라바 사장님의 별명이 저한테 미친 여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미친 여자입니다. 근데 제가 뭐 다른 거 다 빼고요. 일단 가장 감사한 건 노블레스 그룹입니다. 노블레스 그룹 안에서 함께하지 못했다면 저는 이 영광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가장 먼저 가졌던 목표는 뭐였냐면 이 그룹 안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가장 제가 해야 될 가장 책임이고 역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열심히 했고요. 우리 한 명씩 호명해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우리 노블레스 그룹의 우리 멘토이신 이영구 우리 스폰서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디 가시지? 우리 대모님 어디 계시나요? 우리 김현순 스폰서님 <laughs> 감사드립니다. 우리 너무 이분이, 저는 이분이 롤모델 네트워커입니다. 진정한 우리 전민주 우리 더블다이아몬드 스폰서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옆에 계신 너무 잘생긴 영앤리치, 함께할 수는 없지만 바라볼 수만 있겠죠. <laughs> 이범열 그룹장님 감사드리고요. 형제지만 항상 저에게 힘을 내어주신 우리 조영민 다이아몬드님 감사드리고요. 저에게 우리 같은 에너지, 우리 오명 다이아몬드님 어디 계시지? 오명 다이아몬드님, 에너지 항상 주셔서 이 팀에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우리 다이아몬드가 돼서 정말 더오름의 비전을 알려주신 이민호 우리 다이아몬드님도 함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마지막 감사드리고 싶은 분은 그녀입니다. <laughs> 그녀를 처음 만났을 때 그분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2억 4천의 비전을 저한테 정확히 제시해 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거만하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정선의 꿈을 담을 수 있는 그녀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손을 잡고 싶었고요. 지금까지 단 한 수 쉬지 않고 같이 뛰어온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김형미 다이아몬드, 더블 다이아몬드님의 하루하루를 다 보잖아요. 그 하루하루를 보면 제가 항상 부끄럽다는 생각을 항상 절로 하면서 다시 일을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면 그분의 인생을 통째로 가져올 수 있을 만큼 저도 에너지와 기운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누군가를 만나면 복 받으신 거예요 라고 얘기합니다. 이유는 저를 만났기 때문이거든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또 우리 감사드릴 갈리나, 저에게 가장 행운은 제가 사업 설명을 갈리나보다 먼저 든 거예요. 갈리나 사장님보다 제가 사업 설명을 먼저 들었기 때문에 제가 갈리나를 직추천했잖아요. 맞죠? 갈리나 사장님의 하나의 결단이 3,000명이 넘는 우리나라에 온 그분들에 대한 힘과 꿈과 비전을 저는 다 같이 선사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만큼 가치 있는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한 달 동안 정말 애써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마리나 사장님, 갈리나 사장님, 올가 사장님 이하의 우리 많은 우리 글로벌 파트너님 너무 감사하고 저는 지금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시작을 생각하고요. 제가 우리 김형미 스폰서님 했던 말이 꽂혔습니다. 어떤 말이 꽂혔냐면 제가 3년 9개월 만에 다이아몬드가 됐잖아요. 최단 기간에 제가 먼저 돼도 되겠죠? <laughs> 제가 최단 기간에 더블 다이아몬드가 되는 그 롤모델을 저는 보여드리는 걸로 더블 우리 노블리스 그룹의 큰 영향력을 다시 한번 펼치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분 한 분 호명하기 너무 많은 우리 파트너분들이 계셔서 오늘 이 자리에서 축하받은 모든 분들, 그리고 앞으로 저와 함께 이 사업에 대해서 함께 가실 모든 분들에게 저는 감사드리고요. 가장 큰 감사, 교원 더오름과 그리고 노블레스 그룹에서 함께하는 이 순간이 가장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열심히, 더 노력하는 다이아몬드 정선영 되도록 하겠습니다.
양평에서 열심히 사업하고 있는 김계옥입니다. 정선영 다이아몬드님은 3년 9개월 동안 열심히 달려서 다이아몬드를 가셨잖아요. 저는 한 달 만에 다이아를 찍었습니다. 왜냐면 프로모션이 우리 교원이 저한테 큰 힘을 준 것 같아요. 왜? 돈을 벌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저는 돈 벌고 싶었거든요, 솔직히. 저번 달만 해도 풀티였어요. 풀티를 달고 루비가 진짜 가고 싶었어요. 왜냐면 치앙마이 여행이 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치앙마이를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일주일 3명을 놓쳤어. 그 다음 주로 또 연기됐는데 열 몇 명이 20명이 돼버린 거야. 근데 또 그걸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번 바로 루비를 그냥 일주일에 찍고 일주일 사이에 에메랄드 찍고 또 요번에 일주일 사이에 다이아몬드를 찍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왜? 제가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잖아요. 왜냐면 우리 사장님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 줄 사장님들 너무 많아요. 양평에서 임청우 사장님, 저의 열심히 후원도 해주시고, 내가 후원도 해주시고, 또 열심히 와이프랑 신영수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부부 사업자가 나와서 이렇게 밑에 열심히 양평을 지켜주시고, 또 박강지 사장님 오늘 루비 되셨잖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조현주 사장님, 유영 사장님, 진짜 지금 광주에서 저를 진짜 다이아를 만들어주신 분은 <laughs> 광문의 사장님이세요. 진짜. 제가 일주일 에메랄드 찍고 광주로 매일같이 달렸어요. 매일같이 아침에 야, 빨리 안 와? 빨리 와! 그래가지고 야 빨리 와. 밥도 먹어. <laughs> 밥 먹어. 밥 차려주고 밥 먹으면서 눈치 보이면서 언니 오늘 부를 사람 없으세요? 그랬더니 기다려봐. 내가 좀 불러볼게. <laughs> 이렇게 너무 당당한 모습에 제가 새롭게 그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너무 배웠거든요. 저는 네트워크도 잘 모르고 저도 제 사업을 했던 사람이라 저도 옷장사를 했던 사람이에요. 또 옷만 팔고 뭐 이런저런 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근데 저 들어도 잘 안 했어요. 근데 김형미 사장이 저의 30년 지기예요. 근데 너 야 여행 가자. 여행 가자. 야 작년에 여행사가 들어왔어. 그래? 난 여행 좋아하지. 그래? 그 얼마인데? 99,800원이야. 오케이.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가입을 했어요. 근데 해놓고서 일을 안 했어요. 그때는. 안 하다가 제가 마음을 이렇게 결단을 한 거는 5월 달부터 시작했어요. 5월. 올 5월에 내가 진짜 직급이 빨리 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7월 달에 루비를 찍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루비를 못 찍는 거예요. 계속 그놈의 루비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진짜로. 루비가 안 돼가지고 아니 근데 프로모션이 언제요? 9월달인가 10월달에 딱 들어왔잖아요. 근데 김형미 우리 더블 다이아몬드님, 야 루비 빨리 해. 빨리 나가. 빨리 <laughs> 그 4명을 못해서 루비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시내를 돌아다녔어요. 그 4명을 찾기 위해서. 그냥 지나가다 옷가게 들려서 저기 언니 그 여행 적금 하나 드시죠? 그냥 강판이야 강판 이제는. 그 여행 하나 드시죠? 언니 이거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서 4명을 광주 사장님을 만나고 양평의 사비안는 언니를 만나고 또 이천에 이명숙 사장님을 만나고 청주에 다단계 대표를 또 만났어요, 제가. 근데 그분들이 참 저를 이 자리까지 만들어주시고 특히 양평 사장님들은 내가 너무 감사해요, 진짜. 한쪽은 벌써 에메랄드가 다 나올 정도로 많은 볼륨을 만들었는데 한쪽이 안 돼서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 광주 사장님, 선희 사장님, 또 미숙 사장님 그분들이 지금 열심히 일을 해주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떨리긴 되게 떨리네요, 지금. 근데 우리 형님, 맞아. 우리 형님이 오셨어요. 저랑 초창기 때, 형님, 우리 여행 갑시다. <laughs> 그래서 우리 신우예요. 우리 신우님을 같이 동반해서 같이 열심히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부터는 조금 더 신경 쓰고, 또 우리 파트너님들 하나하나 좀 더 신경을 써줄 테니까요. 이제 저도, 뭐지? 더블 다이아몬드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이네요. 그리고 제가 첫 주차에, 프로모션 첫 주차에 더블을 달았어요. 왠지 오래된 느낌이에요. 벌써. 뭐, 할 얘기가 따로 없을 것 같아요. 옆에 계신 더블 다이아몬드 김형미 사장님께서는 제 파트너이십니다. 끝난 거죠? <laughs> 끝난 거죠? 뭐 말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김형미 사장님하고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었어요. 그죠? 많이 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떻게 김형미 사장님 같은 분이 제 파트너가 되었는지 정말 꿈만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김형미 사장님이 정답을 알려주셨어요. 나는 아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정답이 뭘까요? 간절하게 너무 열심히 하면 선물처럼 파트너가 생기는 거래요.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파트너 사장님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 특히 옆에 계신 우리 김형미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이 저희 이영모 스폰서님, 이범열 그룹장님, 그리고 김현순 스폰서님이세요. 저에게 유일한 스폰서는 세 분이십니다. 우리 서로 아무것도 몰라서 얼굴 쳐다보고 우리 서로 뭐 해야 되는지 물어보고 했던 그 시간이 지나서 오늘의 노블레스 그룹이 탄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잘했던 거는요, 딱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그것만 하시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끈기하고 성실함이었던 것 같아요. 끈기만 있어도 안 돼요. 그냥 버티기만 하셔도 안 돼요. 성실하게 버티셔야 돼요. 매일 나와의 약속을 지켰던 것 같아요. 타인의 약속은 별로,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나와의 약속을 끊임없이 계획하고 실천했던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저도 힘들었던 적이 있었고 일이 안 됐던 적이 있었어요. 한꺼번에 이렇게 훅 가진 않아요. 근데 그 시간에도 흔들림 없이 내가 해야 할 일을 꾸준히 했더니 어느 날 정말 믿기 어려운 결과가 나오고, 제가 요즘에 너무 행복합니다. 요즘 제가 집에서 너무 대접을 잘 받고 있어요. 그렇게 다단계라고 괄시하고 하지 말라고 하더니 며칠 전에는 제 머리를 쓰다듬더라고요. 기특하네 이러면서 기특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무섭습니다. 돈을 너무 많이 벌어서 무서워요. 더욱더 겸손하고 그리고 파트너님들을 위해서 정말 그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사장님들과 마음을 다해서 애정을 갖고 같이 성공하는 그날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지난번 탑리더 회의를 할 때 풍선 달아주세요 했더니 안 해준대, 스폰서님들이. 근데 우리 이주민 사장님 어디 계신가? <laughs> 우리 이주민 사장님, 김경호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눈물 나, 어떡해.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진짜. 더오름 처음 왔을 때 되어 있는 게 너무 없어서 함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빨간 펜에서 오셨던 선배님, 후배님들이 계시는데 시스템이 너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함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왜냐하면 빨간 펜에서 성장했고 잘하고 또 개인 사업을 하다가 더오름 만났는데 이렇게 좋은 회사에서 이렇게 좋은 플랜을 가지고 진짜 일을 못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고요. 지금 이제 저도 처음에 이 사업을 시작할 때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느덧 누군가의 꿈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가지 않으면 아무도 이 길을 못 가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진짜 하루도 쉬지 않고 한 것 같아요. 하루도 쉬지 않고. 노블레스 그룹의 시스템을 만들 때 우리 이범열 그룹장님하고 전민주 스폰서님하고 저하고 또 우리 이영무 스폰서님, 김현수 스폰서님 같이 진짜 황무지의 집을 짓는 마음으로 한 땀 한 땀 시스템과 교육 자료부터 시작해 지금 이제 나오는 모든 교육 자료들이 저희가 시작하면서부터 만들었던 자료들이 총망라되어서 지금의 시스템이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셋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교환을 짜고 그 교환을 또 우리 이범열 그룹장님 잠도 못 주무시고 계속해서 PPT 자료를 만들고 저희가 만든 자료가 아마 1000개가 넘을 거예요. 자료들이. 그렇게 이제 모든 자료들을 새롭게 다 만들고 책자를 만들고 하는 모든 과정을 하면서 노블레스 그룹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밑거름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길이 제가 일을 하면 할수록 많이 느끼는 게 부자 동네로 날아오르는, 맞나요? 네, 부자 아직 통장에 꽂히는 돈이 부족하실 거예요, 그죠? 근데 견디고 우리 스폰서님 말씀하신 것처럼 매일매일 성실하게 보냈더니 통장에 꽂히는 돈이 정말 무섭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럴 정도로 성공하는 자리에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오름 사업은 노블레스 그룹 안에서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가장 많은 노력을 했고 가장 많은 시간 고민하는 주제가 평범한 사람이 어떻게 하면 더오름 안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저는 특별한 누군가가 성공할 수 있는 일이었다면 저는 아마 못했을 거예요. 근데 모두가 성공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해낼 수 있고요. 앞에서 많은 승급자분들이 얘기하신 것처럼 누군가의 성공을 돕는 일에 가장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 네트워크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돈을 잃어버렸죠. 그죠? 제가 요즘 막 화가 나요. 외국계 기업들이 한국에 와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재기한 돈을 외국으로 다 가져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교원더오름이 처음 출시될 때 회사가 방향을 잡았던 올바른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통해서 진짜 여기 계신 노블레스 그룹 안에 있는 모든 가족분들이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새로운 세상, 어떤 세상일까요? 돈 걱정 안 하고 사는 세상. 우리 김계옥 사장님이 저한테 돈 걱정 안 하고 살고 싶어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돈을 벌어줄 수 있을까를 너무 많이 고민하면서 제가 이 자리에 왔고요. 우리 정선영 사장님, 다이아몬드 저의 올해 수건 사업이었습니다. <laughs> 저 친구도 이제 제가 소녀 가장이라고 맨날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 통장에 돈이 안 들어가면 제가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우리 갈리나 사장님 통장에 돈이 안 들어가면 제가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진짜 교원더오름 안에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 노블레스 그룹이 성장을 위해서 늘 항상 최선을 다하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고요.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전 노블레스 그룹의 다른 레그에 계신 분들 다 제 파트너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함께 하시는 모든 파트너분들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로 성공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성공하는 로얄 크라운까지 가는 그 길을 잘 개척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